일로 와, 너도. 야.
어.
라이브.
뭐 지금 켜져 있는 거야?
응.
에? 뭐야, 이게 뭔데?
와, 막 늘어, 막 늘어난다. 모르는
이게 인, 인스타 라이브라는 거야.
아,
인스타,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라이브를 하는 기능이 있어.
아, 저기 마리텔.
뭘 말이 테리야.
아니, 이거, 그러니까, 그 틀어놓고 내가 계속 얘기하는 거야?
이게 지금 말이 테리야? 이게 인스타그램이라, 인스타그램에 라이브가 있다고, 이렇게.
이 시대에 말이 통과해서 처음
안녕, 마리텔 시청자 여러분.
뭐, 이정일이다.
이정길이다.
어, 어렵다.
그래, 이거 저거, 마리텔 맞네.
악, 저리 가세요. <laughs>
어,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네. 진짜. 네.
여러분, 지금, 어, 저희는 사진 촬영을 하러 왔어요. 이제부터 이정길 씨의 나는 이쁘고 잘생겼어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가 핸드폰을 잡고 내가 얼마나 이쁘고 섹시하고 귀여운지 영상으로 보여드려. 자, 시작.
인사 아니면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마리텔.
뭘 한 거지? 어, 여러분, 왜 저희가 지금 사진을 찍냐면요. 저희 그 이제 콘서트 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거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뭐 홍보 촬영 뭐 이런 거 어딘가요? 이제 홍보를 하거나 뭐 이렇게 광고를 하거나 뭘 해야 되잖아요. 그때 쓰이는 사진입니다. 그거를 지금 찍으려고 왔어요.
뭐야? 어?
얘도 지금 라이브를 참여했네, 같이.
아, 너가 지금 쓰고 있는 거야?
응. 이 시대 가장 섹시하고 격렬한 드러머. 모든 동성들의 자랑, 진원이 형님.
저도 이제부터, 음, 자연의 어떤 순수함, 어떤, 어, 남자가 얼마나 깨끗하고 순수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잠시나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됐구나. 어, 왜 껐어? 아, 나부터 할게. 아, 나부터 인사할게. 아, 한다고. 다음에 봬요, 여러분. 멋있게 찍을게요.
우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laughs> 인스타 라이브.
안녕하세요. 기뱅이 머리가 뭐라고? <laughs>
지금 여기 보는 사람들은 한 십오 초 정도 늦게 지금 보고 있는 거야.
아, 그래?
아마 이제 지금쯤 형을 봤을 거야.
아, 반가워요. 또 옷 갈아입으러 갈게요.
뭐 찍으려나?
이정기 씨가 얼마나 프로답게 표정 연기를 잘하는지 한번 여러분 봅시다.
제 삼 번.
어, 이거 약간, 이거 뭐야, 이거?
팔짱인가?
상태 아니면.
어,
어, 팔짱이보다 약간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요.
정면 보는 것보다.
고개 좀 숙여볼까, 그러면? 음.
이렇게 이렇게.
음. 그 각, 감아도 되는데, 지금 카메라 본 거 괜찮았어요.
눈, 눈 감지 말고.
어, 오케이. 어.
이렇게 찍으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되게, 저 뭐지? 더 얇고.
이렇게 해야 되겠어? 이런 건 많이 하지 마. 아, 누가 이렇게 했어요? 이게 뭐야?
여러분, 저희는 사진 잘 찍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봐요.
되게 열심히 하네.
안녕.